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laughs> 아, 목감기가 걸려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며칠 동안 인사를 못 드렸네요. 어, 오늘은 한 십 년 정도 어려 보이는 법 여러분들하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수빈이가 십 년 어리게 보이는 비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쓰는 것은 일단 aloe gel, aloe gel 한 스푼, <laughs> 한 스푼 떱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baking soda 한 스푼, 그리고 꿀, 꿀 한 스푼 들어갑니다. 꿀은, 어, 저희 회사 동료 직원 가족분이 꿀을 하셔가지고 여름에 땀을 많이 흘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할 때 꿀을 한 스푼씩 이렇게 먹었었는데 오랫동안 복용을 해가지고 위가 흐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유 참, 그래가 병원에 좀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은 꿀을 먹지 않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바세린, 바세린 한 스푼. 바세린, <clears throat> 바세린은, 어, 미국 할, 헐리우드 스타들도, 어, 그 아이크림으로 많이 사용한다 그래요. 비싼 아이크림도 있지만 바세린, 바세린보다, 어, 주름을 제거하는 것이 더 뛰어난 건 없다고 그러네요. 잘 섞어줍니다.
aloe gel, 꿀, baking soda, vaseline 이렇게 네 개를 잘 섞어줍니다. 잘 섞은 다음 자기가 편한 스폰지로 얼굴에 문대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골고루 주름을 아래에서 위로 펴줍니다. 입술에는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문질러 줍니다. 밑에서 위로, 위로 밀어드, 밀어주듯이 위로 올려줍니다. 눈가의 주름도 마사지 해줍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눈과 눈 사이 미간 주름이 많이 생기죠. 나이가 들면 눈가의 눈썹과 눈썹 사이에 주름이 많이 생겨요. 나이가 들면 자식 걱정, 집안 걱정, 돈 걱정 이런 것들 때문에 눈썹과 눈썹 사이가 많이 찌푸려지거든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일자 주름을 없애줍니다. 이마에도 주름이 많이 생기잖아요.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펴줍니다. 저는 팔자 주름이 많이 생겨서 위, 밑에서 위로 당겨주듯이 문질러 줍니다. 눈가에 주름도 많이 생기고요. 눈꼬리 부분도 주름이 많이 생깁니다. 반대쪽 입술 부분은 원을 그리듯이 문질러 줍니다. 반대쪽 밑에서 위로 문질러 주세요. 눈썹 밑에, 눈 밑에 주름, 눈두덩이에도 문질러 줍니다. 이마에도 주름을 제거해 주세요. 목주름, 목주름 제거.
그리고 나이가 들면 손에 주름이 많잖아요. 손에도 문질러 주세요. 요번 여름에는 작년 여름보다 덥지 않았는데 그래도 땀띠는 요번에 더 많이 난 것 같아요. 배 있는 부분, 엉덩이 부분, 그리고 어, 팔 중간, 팔꿈치 부분, 이런 부분들이 땀띠가 많이 나가지고 땀띠 연고를 요번에는 좀 많이 발랐던 것 같아요. 여름, 여러분들은 여름을 잘 건강하게 지내셨나요? <laughs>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여름이 지나고 가고 이제는 일할 때 어, 두꺼운 옷을 입어야 될 만큼 바람이 많이 불고 차갑게 느껴지네요. 수빈이는 또 추위를 많이 타거든요. 그래가지고 일 끝나고 나면 꼭 두꺼운 옷을 입는답니다. <laughs> 이렇게 문지르는 걸 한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 하면 자기 자신의 피부를 십 년 정도 더 젊게 유지할 수 있는 비법입니다. 수빈, 수빈이만 알고 있는 비법. 골고루 문질러 주세요. 팔자주름은 밑에서 위로 당겨, 당기듯이 문질러 줍니다. 눈가의 주름도 좌우로 문질러 주시고 눈두덩이도 문질러 주시고 입술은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 해주세요. 팔자주름 밑에서 위로, 눈가의 주름도 없애주시고 눈두덩이 부분도 주름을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눈썹과 눈썹 사이에 근심 걱정 주름들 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마에 가로 주름들도 없애주세요.
나이가 드니까 흰머리가 <laughs> 많이 나네요. <laughs> 염색을 했는데도 흰머리가 많이 보여갖고 깜짝 놀래가지고 막 머리, 흰머리를 뜯고 또, 어, 거울 꺼내서 흰머리 뽑고 그렇게 하거든요. <laughs> 흰머리 다 뽑고 나면 없는 것 같아요. 언제 이렇게 수빈이가 나이를 먹었는지 흰머리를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란답니다. 내가 사랑하는 언니가 벌써 육십이 넘고 <laughs> 제 나이가 오십네 살이고 석 달 후에면, 석 달 후면 오십다섯이 되네요. 아유 참네. 벌써 오십, 오십 중반으로 넘어갑니다. <laughs> 마음은 아직 스물세 살 꽃인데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데 벌써 수빈이가 그렇게 나이를 많이 먹었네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laughs> 어, 명절 때, 추석 명절 때 자고 일어나는데 야, 양쪽 옆구리 콩팥이 제가 좀 안 좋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통증이 너무 심한 거예요. 제 평생에 그렇게 통증이 심한 건 처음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명절 다 끝나고 <clears throat> 병원에 갔는데, 어, 피곤해서 그렇다고 좀 쉬어주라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음 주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삼 일은 휴가를 냈습니다. 조금 쉬려고 그럽니다. 어, 구월 달에 조금 무리를 했거든요. 한 칠 일씩 잠 안 자고 일하고 삼 일씩 잠 안 자고 일하고 이래가지고 제가 좀 조금 무리했거든요. 욕심을 냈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가로로 <laughs> 체력이 안 받쳐줘서, 어, 돈을 하루에 두 번 일하면 돈을 조금 많이 벌 수 있는데 제가 지금은 콩팥이 안 좋아가지고 치료 다닌다고 <laughs> 마음은 벌고 싶으나 몸이 안 따라주네요. <laughs> 마음은 바쁜데 몸이 이제 <laughs> 마냥 건강할, 가-, 건강할 것만 같았던 몸이 이제 안 따라주네요.
팔자주름, 수빈이는 팔자주름이 많아가지고 밑에서 위로 문질러 주세요. 그리고 주름, 눈 밑에 주름, 미간, 그리고 입술은 둥글게 둥글게 마사지 해주세요. 그리고 팔자주름 밑에서 위로, 그리고 눈가에 주름, 눈두덩이, 그리고 근심걱정 주름들 다, 다 날려버리세요. 그리고 이마 주름, 머리에 아대를 하니까 십일 년 동안 아대를 하니까 이마에 주름이 정말 많이 생기더라고요. 이마에 주름을 펴주세요. 그리고 목에도 문질러 줍니다. 그리고 손, 손도 문질러 주세요. 나이가 들면 손이, 이 사람이 손을 보면 이 사람이 나이가 몇 살인지 이렇게 손 나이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항상 손 관리도 잘해야 되는데 수빈이는 좀 깝깝한 걸 못 참아가지고 장갑을 안 끼고 일하거든요. 그래서 더 조금 손이 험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한 시간 동안 자기 자신을 위해서, 어, 자기 자, 온전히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이잖아요. 자기를 아름답게 가꾼다는 거는 너무 행복한 시간이 아닌가? <laughs> 남은 여분으로 마사지 해줍니다.
여러분도 어, baking soda, 베, <clears throat> 그리고 꿀 한 스푼, 그리고 aloe gel 한 스푼, 그리고 vaseline 이렇게 섞어서 어, 수빈이와 함께 십 년 젊어 봅시다. 안녕. <laughs>